안녕하세요. 오늘은 클레시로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원래 계정이 있었는데, 좋은 계정이 있었는데 동생이 쓰고 있어서 지금 못 씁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아레나 삼 도전해보도록 한 겁니다. 어? 음, 일단은 맨 처음 낼 거는 제가 먼저 내는 게 아니라 제가 먼저 내는 것도 아니에요. 봐봐요. 제가 일단은 채권이에요. 차울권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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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오케이, 머스키병. 오케이, 마니아. 봐봐, 여기서 해골병사. 그래서 여기서 폭탄병. 오케이. 압도적인 승리. 땅, 내가 뒤에 있다고. 이렇게 해서 보내주고, 또 제가 채울 때까지는 공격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. 오, 걸려들었어요. 자, 피 벌써 많이 달았고, 많이 뒤쪽에 돌아주고.
토끼 게임.
오케이, 가자. 내가 여기에서도 끝내버릴 줄 알아? 자, 지금 어... 압도적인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제가 여기에서 공격할 때까진 저기에서 공격한 다음 압도적인 승리를 거둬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자, 밤도둑. 자, 지금 자, 과연, 오, 힘 너무 세, 너무 세. 너무 세, 너무 세. 가지고 해골병사 공격. 두두두두두. 오, 세게 나와요 지금. 제가 세게 나오면 저는 더 세게 나오는 거예요. 시간 끌 때 저도 공격해주고, 몰랐어.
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죠. 오케이, 승리, 승리. 이겼습니다. 저랑 같이 하실 분들은 어, 클랜 레오, 레오라고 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꽁치TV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이겼는데 육백이십팔, 팔백이 나와야 되네요. 와우, 스멜. 여기에서 전설이 안 되네요. 어, 이렇군요. 아, 빨리 전설 먹고 싶다. Fireball 구매해주고, 자, 또 한번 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도 클레시로얄 하시는 분들은 저 댓글로 남겨주셔서 같이 하실 분들은 구독과 좀 눌러주세요. 올, 센데요, 요거. 빵, 저도 이제 절대로 봐주지 못하죠. 자, 여기서 제 프린스가 피가 없으니까 올, 세게 나와. 다가 마녀 정 가운데 앞에다가 소환해주고 뒤 앞에 먼저 가드는 상관. 저 통과. 제, 제가 더 안 유리하네요. 저 해골병사는 머스켓병만 뿅. 저 정도는 쳐줄 수 있지. 헐, 망했어. 망했어, 망했어. 헐, 망했어, 망했어. 아, 이거 어쩌면 망했다. 아니야, 그냥 망했어. 아, 득템을 놔두고 져버렸습니다. 이런 멍어.
팡팡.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팽팡. 오, 그러니까 마음이 좀 따뜻해지네요. 팽팡. 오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 안녕. 그리고 꼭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몇 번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싸대기.